지금 당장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과거의 모든 상처와 실수가 단순히 부담이 아닌 변화를 위한 원동력으로 짊어지는 교훈이었다면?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극복, 성장, 갱신의 여정을 함께 탐색하여 가장 어려운 순간 이후에도 인생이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원할 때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어떻게 있는지 알아볼 준비를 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적 가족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이 처음이라면 우리를 찾아주셔서 정말 기뻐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이미 우리 가족의 일원이라면 집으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심오하고 변혁적인 메시지를 탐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메시지를 듣고 싶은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의 세부 사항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이 격동하는 강 위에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짊어진 배낭은 더 이상 말이 안 되는 상처, 오래된 믿음, 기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배낭의 무게가 더 나가고 몸과 영혼에 미치는 영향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갑자기 당신은 멈춰서 배낭을 열고 더 이상 당신에게 속하지 않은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변화가 시작되는 것은 바로 이 순간이다. 무게를 버리는 이러한 결정은 용기와 믿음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마치 운명 카드가 당신의 진화를 방해하는 짐을 더 이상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밝혀낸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교훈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되돌아보지만 앞으로 나아가고 자유롭게 새로운 길을 탐색하기로 선택합니다. 오래된 고통과 패턴을 버리는 사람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새롭고 의미 있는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버리는 것이 다시 태어나는 시작입니다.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면 당신은 정말로 중요한 것, 즉 당신의 본질과 다시 연결됩니다. 긴 밤이 지나 해가 뜨는 것처럼 이전에 숨겨졌던 가능성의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비록 힘들기는 하지만 자기애의 행위이며 더 가볍고 행복한 자신을 발견하라는 초대입니다. 마음은 두려움 때문에 오랫동안 새장에 갇혀있던 새와 같습니다. 문이 열려 있어도 그는 밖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해 머뭇거립니다. 이 이미지는 비록 이것이 우리를 취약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면서도 마음을 열기로 결정한 그 순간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용기 있는 행동이자 정서적 자유와 진정한 사랑을 향한 믿음의 도약입니다. 마음을 쥐고 있는 남자 카드는 취약성이 약점이 아니라 강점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면을 벗을 때 우리는 진정 누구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시작하여 더 깊은 사랑을 위한 공간을 창조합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진정성을 가질 때에만 다른 사람들과 진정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여는 것은 새가 마침내 날아오르도록 허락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폭풍에 직면할 수도 있지만 처음으로 가벼운 바람과 태양의 따뜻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제스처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 연결 및 삶에 대한 항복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취약성을 포용함으로써 우리는 더 완전하고 의미 있는 존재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생각보다 무겁게 느껴지는 물건을 들고 다녀본 적이 있나요? 이것이 우리가 인생에서 착용하는 가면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의 불안감을 숨기고 우리가 더 안전하다고 느끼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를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이 가면은 우리를 진정한 우리 자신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연결로부터 분리시킵니다. 편지는 강력한 순간을 보여줍니다. 마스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자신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것처럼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바로 이 연약함의 공간에서 우리는 자유를 찾습니다. 가면을 제쳐두면 사람들이 필터 없이 우리의 본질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 꽃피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때 말입니다. 이러한 레이어를 제거하면 훨씬 더 큰 것, 즉 더 가볍고, 더 진실되고, 더 연결된 삶으로 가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 드디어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자유롭게 걷는 듯한 안도감을 느끼는 셈이다. 당신의 진실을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이 실제로 당신의 길에 속하는 사람, 경험, 기회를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마음을 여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지만 진정한 치유를 향한 첫걸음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잠겨있던 집의 창문을 열어서 빛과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한때 모든 공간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였던 고통은 새로운 것, 즉 성장, 힘, 배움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카드는 우리에게 환생의 강력한 상징인 개인의 치유와 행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항상 빛으로 향하는 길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흘릴 때마다 직면한 모든 상처는 우리를 더 강하고 현명한 모습으로 만들어줍니다.
비록 힘들기는 하지만 이 과정은 우리가 기쁨과 목적을 다시 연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신을 치유하는 것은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가 불완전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회복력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이 치유의 길을 선택할 때 당신은 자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결국 치유된 마음은 더 깊이 사랑할 뿐만 아니라 더 온전하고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영혼의 연결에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마법 같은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눈을 들여다보면 숨기려고 하는 부분까지 완전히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러한 연결은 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이전에 우주 어딘가에서 만난 것처럼 이미 서로를 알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편지는 이러한 연결이 우연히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우리를 가르치고 치유하고 우리의 목적을 향해 인도하기 위해 옵니다. 종종 이 영혼들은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우리 삶에 들어와 도전적이면서도 변화시키는 교훈을 가져옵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 보아야 할 것을 반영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피하는 우리 자신의 일부를 직면하는 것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연결은 우주가 주는 선물이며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은 우리가 깊은 상처를 치유하도록 돕고 우리가 최고의 모습이 되도록 영감을 줍니다. 이미 이 연결을 찾았다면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아직 그것을 찾지 못했다면 그것이 적절한 때에 올 것이라고 믿으십시오. 왜냐하면 우주는 항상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디려고 할 때 나타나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내가 부족하면 어쩌지? 그들이 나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러한 생각은 마음 깊은 곳에서 세상의 마음을 열려면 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우리의 장점과 약점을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카드는 이러한 두려움이 극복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소멸되기 시작하는 폭풍과 같으며 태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신뢰를 위한 공간을 만들 때 우리는 사랑과 연결을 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진짜 마법은 누군가가 우리 모두를 보고 여전히 머물기를 선택할 때 일어납니다. 이 과정은 빠르지는 않지만 혁신적입니다. 취약성을 향한 각 단계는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과의 유대를 강화합니다. 조금씩 두려움은 희망으로 바뀌고 사랑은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치유와 성장의 힘이 됩니다. 결국 우리는 두려움에 직면할 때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인생은 때때로 일부 조각이 맞지 않는 퍼즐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갑자기 모든 것이 이해가 됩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상상도 못했던 풍요를 가져오는 반전의 순간입니다. 풍요의 상징인 풍요의 뿔은 모든 어려움과 교훈이 사실 이 지점을 향한 발걸음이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폭풍우가 지나가면 무지개가 나타나는 것과 같습니다. 한때 그토록 무거웠던 도전은 이제 그 목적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가 진정으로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강화하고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뒤돌아보고 각 단계, 심지어 가장 어려운 단계라도 우리의 성취에 필수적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때입니다. 이 순간은 축하의 순간이기도 하지만 감사의 순간이기도 합니다. 그는 가장 암울한 시기에도 우주는 우리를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제 모든 것이 정렬되어 명확성, 풍요로움, 그리고 정확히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깊은 느낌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영적인 각성은 어둠 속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후 눈을 뜨는 것과 같습니다. 갑자기 당신은 당신이 경험한 모든 것, 모든 기쁨, 모든 도전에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모든 조각이 마침내 맞춰져 완전한 그림을 드러내는 퍼즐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인생을 명확하게 보기 시작하고 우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가면은 벗어났고 상처는 극복의 이야기를 전하는 흉터로 변해가는 깨달음의 순간을 편지에 반영하고 있다. 이제 당신은 판단이나 의심에 대한 두려움 없이 당신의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진정으로 살고 진정한 당신과 연결될 때입니다. 깨어남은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지고 더 잘 인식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상황의 희생자가 되는 것을 멈추고 현실의 창조자가 되는 새로운 단계의 시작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선물입니다.
바로 당신이 태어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환영하는 불과 같습니다. 길이 아무리 어두워도 항상 빛과 따뜻함을 가져다 줍니다. 불타지는 않지만 마음이 따뜻해지고 모든 것이 어려워 보일 때에도 계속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사랑은 우리를 내면에서 밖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를 더 강하고 더 친절하게 만들고 새로운 전망으로 삶을 더 기꺼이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이 여정에서 사랑은 모든 변화를 이끄는 촉매제입니다. 사랑을 받고 베풀 수 있는 올바른 위치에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고 우리의 가장 큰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지 보기 시작합니다. 사랑은 삶의 일부인 고통이 아무리 크더라도 그것이 언제나 우리에게 평화와 이해를 가져다주는 대답임을 상기시켜줍니다. 결국 진정한 힘은 고통을 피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가장 큰 힘으로 받아들이는 데 있습니다. 사랑이 우리의 행동, 선택, 생각을 인도할 때 사랑은 우리를 빛의 장소로 데려가고 치유하고 어떤 역경에도 맞서도록 힘을 줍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선물입니다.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이 사랑입니다. 이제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더 맑아졌으니 다시 시작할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은 도전과 어려운 순간으로 가득했을지 모르지만 각 단계와 교훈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우리 자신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각각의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였으며 이제 얻은 지식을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카드는 모든 내부 전투가 끝난 후에도 미래는 빛으로 가득 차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 나아갈 길은 가능성으로 빛나고 이를 달성하는 열쇠는 신뢰입니다. 과정과 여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변화를 일으키는 사랑의 힘을 믿으세요. 이 사랑으로 우리는 무엇이든 직면할 수 있고 우리 존재의 진실을 반영하는 미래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종착점이 아니라 새로운 장입니다. 믿음과 신뢰, 열린 마음으로 우리는 항상 원했던 삶을 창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사랑은 길잡이이며 그 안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힘을 찾을 것입니다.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믿으세요. 이 메시지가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에게 공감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특별한 누군가와 공유하시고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여행을 함께 계속합시다. 다음 시간까지 영적 가족 여러분.